안녕하세요, 술토리입니다. 오늘은 호치민 여기 빈증 같은 경우 해산물이 진짜 유명하거든요. 해산물 뷔페가 아주 가성비가 좋습니다. 진짜 로컬 가격에 정말 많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거기를 가서 저녁을 먹어볼까 해요. 같이 가볼게요. Xin chào. Cảm ơn. 오.
이거 담아야 돼?
네, 먹고 싶은 거 담으세요.
이건 다 적었다.
베트남 음식들도 많이 있어요. 네, 베트남 분들이 좋아하시는. 오, 여기 회도 있고 연어도 있고요.
엄청 많다.
뭐가 진짜 많다. 이거 바나나 튀김 아니야?
바나나?
고구마 튀김인가?
나 한번 먹어보려고.
하나씩 먹어보자. 오빠, 나 저것도 먹어보고 싶어.
이건 내 거야, 자기야.
그래도 담아봐, 저런 것도 쭉.
이거 뭘까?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는 게다. 소프트게.
이건 뭘까?
저건 오징어 튀김 같아. 뭔가 느낌상. 소프트게도 하나 넣어봐.
혹시 모르니까 작은 걸로.
쭉 가봅시다. 근데 먹을 거 진짜 많다.
빵 하나 먹어봐야 돼.
바게트?
이거는 딱 그 핫바 냄새 나.
이거 조개탕. 꼬막도 있고요. 라오모, 공심채도 있네요. 이거는 달팽이 요리예요. 달팽이 요리를 여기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저건 줄 알았나 보다.
이건 굴인 것 같은데? 그치? 굴이랑 이것도 달팽이. 이렇게 치즈구이가 있어요. 굴이랑 새우랑.
매운탕 하나 먹어보자.
이거랑 이거랑 하나씩 먹어보자. 이거는 쭈꾸미. 와, 이렇게 싱싱하게 여기 수조에 다 해산물들이 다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는 핫팟 재료네요. 여기는 이제 샤브샤브를 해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새우나 이제 고기들, 생선들, 그리고 고기 양념구이 이런 것도 먹을 수 있어요. BBQ. 와, 와. 이렇게 이거는 꽃게이고요. 이거는 mud crab입니다. 이렇게 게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고요. 머리가 큰 새우예요. 보통 이런 것들이 한 1kg에 8마리? 이렇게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게 한 25만 동 하니까 30만 동 하거든요. 그럼 시장에서 사서 먹으려면 꽤 비싼 아이예요. 물티슈는 돈을 받기 때문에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저희는. 와, 엄청 뜨거워요. 와. 와. Mud crab이거든? 먹어봐.
식으면 좀만 식으면 너무 뜨거.
아, 이거는 치즈굴이고요. 요거는 게 이제 양념으로 볶은 거고요. 이거는 성게도 있고요. 닭날개 튀김도 있고 이렇게 연어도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인기가 많다라고 느껴지는 게 지금 여기가 공간이 엄청 넓은데 사람들로 가득 찼어요. 그래서 여기는 항상 올 때 예약을 하고 와야 된다고 하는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어때? 새우 맛있어?
탱글탱글해. 먹어본 적은 없는데 뭐 딱새우 이런 거랑 좀 비슷한 느낌 아닐까? 좀 더 쫄깃쫄깃한.
와, 이거 연어 보세요. 와, 굴 크기 봐. 여기 특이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아기의 기준이 키로 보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키를 직접 이제 직원들이 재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베트남 전통 소스들이에요. 간장, 후추에 이제 느억마 소스 들어있고요. 다진 고추랑 넣어져 있는 거. 이건 고기 찍어 먹는 소스고 해산물 찍어 먹는 소스. 그리고 고추, 마늘, 소금, 후추에다가 라임을 뿌려 먹는 게 또 별미입니다.